자, 목포로 내려간 이재명이 지금 호남의 지지도가 자신의 욕심만큼 나오지 않으니까 지금 다급해졌죠. 거기 가가지고 이 구태의연한 망발을 또 늘어놨습니다. 야당이 정권을 잡으면 복수혈전을 할 것이다. 자, 국민들이 이재명의 이런 발언을 보면서 뭘 느끼겠습니까? 역시 구시대 구태 정치에 여전히 매몰되어 있는 인물이구나, 이것을 느낄 것입니다. 이런 발언 자체는 이재명에게 부메랑이 될 것입니다. 국민은 지금 변하고 있는데 이재명은 여전히 구태 정치구나, 구태 정치를 하고 있구나 하는 것을 스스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이재명이 지금 호남을 찾았습니다. 첫 행선지로 전남 목포를 찾았는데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호남이 없으면 민주당도 없다. 자, 많이 듣던 얘기죠. 선거 때만 되면 이 좌파 세력들이 호남에 가서 하는 얘기인데, 자, 요 얘기는 솔직하게 뭐겠습니까? 호남이 도와주지 않으면 민주당 좌파 세력들이 더 이상 단맛을 누릴 수 없다는 그 얘기 아닙니까? 이순신 장군이 한 발언이 이렇게 좌파 세력들에 의해서 선거 때마다 오염되고 있습니다. 아마 통탄하고 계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서 이재명이 중대한 망언을 구시대 행태를 했는데 국민의힘을 겨냥해서 복수혈전에 미쳐있는 세력이다. 전두환의 후예다. 정권 교체는 곧 과거로 돌아간 것이다. 이런 식의 정말 이젠 사라져야 할 그 구태의연한 그 낡은 정치를 또 되풀이했습니다. 국민의힘이 복수혈전에 미쳐있다. 이 발언은 바로 이재명과 현 문재명 세력들이 정권이 바뀌면 자신들이 그동안 저질러 놓은 불법과 탈법 이런 것들 때문에 처벌받을 것이라는 두려움이 배어있는 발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윤석열 후보가 최근까지 여러 가지 이 정권 교체 이후에 어떤 소위 말하는 문재인 정권 청산에 관련된 질문을 받았을 때 이러한 그 보복, 복수에 관한 이런 얘기를 전혀 한 바도 없고 오히려 그 정반대의 입장을 분명하게 일관되게 피력해 왔습니다. 홍준표 후보가 국민의힘 경선 때도 자신이 집권을 하면은 이 이재명 등 이 문재명 세력의 불법 세력을 감옥에 놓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윤석열 후보에 대해서 의견을 물을 때도 윤석열 후보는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두테르테식의 그런 정치를 하면 안 된다. 중요한 것은 법을 먼저 이 정권에 의해서 망가진 법을 바로 세우는 것이 중요하고 국가기강을 바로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되면은 과거 정권에서 문제를 저지른 그런 세력들에 대한 어떤 사법적인 응분의 조치는 자연스럽게 뒤따를 것이다. 그것이 맞는 얘기죠.
그런 식의 일관된 입장을 표명해 왔지 이재명처럼 이렇게 복수 운운하는 그런 언행을 한 적이 전혀 없습니다. 이 발언 자체는 바로 그들이 자신들이 저지른 그 죄가에 대해서 스스로 불안에 떨고 있다는 것이고, 또 뒤집어 얘기하면 그들의 마음속에 이런 그 복수의 생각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돼지 눈에는 돼지만 보인다는 그런 말도 있는데, 바로 지금까지 그들의 행태, 이재명도 마찬가지고, 그런 언행이나 행태를 봤을 때는 이들이야말로 복수로 정치를 해온, 국민을 편가르게 해온 이런 자신들의 지지를 반대하는 세력에 대해서 탄압하는 이런 식의 행태를 해왔다는 것을 이제 국민들이 다 알고, 지금 이제 대선이 임박하니까 야당에 대해서 뒤집어 씌우는 파렴치한 행태를 하고 있습니다. 전두환의 후예, 이것도 말이 안 되는 것이죠. 정말 그 낡은 정치 행태를 또 했는데, 지금 국민의힘은 그 인맥이나 구도로 볼 때 전혀 이 전두환과는 관계없습니다. 어떤 근거도 없고 오히려 그 정반대로 이런 문제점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당내에서도 공식적인 입장을 표명해 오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텃밭인 이 호남에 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마타도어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금 호남의 지지도가 예전 같지 않으니까 자신들에게 전폭적인 지지를 해달라고 지금 선동, 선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 안 되죠. 호남 사람들이 또 우리 국민들이 이재명의 이런 발언을 보면서 뭘 생각하겠습니까? 낡은 정치 행태에 갇혀 있구나. 정말 청산돼야 될 세력이구나 하는 것을 느낄 것으로 저는 봅니다. 그러면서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다. 윤석열 후보가 대권을 잡으면 전두환의 후예가 정권을 잡는 것이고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다. 이 말도 안 되는 얘기하는 것이죠. 과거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현재 이 잘못된 이 정권의 행태를 바로 잡는 것이고, 뒤집어 얘기하면 문재명 세력으로서는 자신들이 누려온 기득권이 없어지는 그런 시대로, 새 시대로 가는 것이죠. 그들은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만 국민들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지금 호남에 달려가가지고 지지도 격차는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고, 일부 여론조사에서는 좁혀진 것으로도 나오고 있지만 어떻게 좀 더 지지를 끌어내가지고 역전을 해볼까 하는 계산을 갖고 마구 지금 말을 내뱉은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낡은 정치 선동, 선전, 선거운동이야말로 이재명이 그 스스로 국민들로 하여금 더욱 비판을 갖게 하는 그런 역효과를 낳을 것이라고 저는 봅니다. 아주 낡은 행태입니다. 일찌감치 사라져야 될 이런 선거운동 행태를 지금 마구 하고 있는 것이고, 상대 후보에 대해서 마구 낙인을 찍고 한마디로 편가르기 하는 것이죠.
호남과 다른 지역을 편가르게 하는 것이고 자신들과 또 상대방에 대해서 편가르게 하는 이러한 그 국민 통합이나 이런 것과는 정반대되는 국민을 분열시키는 이러한 행태를 지금 버젓이 호남에 가서 지금 하고 있는데 역효과로 돌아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가운데 최근에 이재명이 조카, 그 살인을 저지른 조카를 변호한 것이 드러나가지고 연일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잡고 하는 게 아니라 페이스북에다 계속 사과를 하고 있는데 이 조카를 변호한 이 사실이 드러나자 뭐 집안에 변호사가 자기밖에 없어갖고 어쩔 수 없이 했다고 했지만 지금 뭐 중앙일보도 보도했고 저도 어제 방송을 해드렸지만 이게 2006년도 사건인데 그 뒤인 2007년에도 역시 비슷하게 아주 끔찍한 일가족을 아주 살해한 이런 그 사건에서도 심신미약을 주장하면서 변론한 것이 또 드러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재명이 자신의 조카에 대해서 변호하는 것을 사과한 것도 진정성이 없는 것이고 거짓이라는 것이 사실상 드러난 것입니다. 1년 뒤에 똑같은 행태로 이 흉악범에 대해서 심신미약을 주장하면서 변론했던 것이 또 드러났습니다. 중앙일보가 그것을 지금 보도를 하고 있는 것인데 역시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한다. 믿을 수 없는 자다 하는 것이 분명하게 드러난 것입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이제 선거를 앞두고 뭐 심신미약으로 형을 감경한다든지 이런 것을 막아야 한다. 내가 뭐 대권을 잡으면 뭐 여성들의 그런 그 인권에 대해서 앞장서서 뭘 보호를 하겠다. 법안을 만들겠다. 라면서 주장하고 페이스북에다 글을 올리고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해왔는데 바로 자기 자신이 그것도 이 정치에 입문한 이후의 일입니다. 이재명이가 성남시장에 도전하기 전에는 이제 정치인, 국회의원에도 나갔었는데 뭐 떨어졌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정치에 입문한 이후에도 이런 식으로 이게 뭡니까? 뭐 밥벌이 때문에 한 겁니까? 뭡니까? 그러면서 뭐 변호를 할 수 있지만 그 뒤에 그가 최근에 대선을 앞두고 하는 발언들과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비판을 받는 것이고 이 조카 변호 관련한 이 사과조차도 거짓이라는 것이 그가 1년 뒤에 행한 비슷한 흉악범에 대해서 행한 그 변론에서도 똑같은 그런 주장을 했던 것이 드러남으로써 정말 그가 하는 말은 믿을 수 없다. 이런 그 비판이 지금 쏟아질 수밖에 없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호남에 가가지고 목포에 가가지고 호남민들이 나를 찍어달라. 정권이 바뀌면 자신들이 잘못한 거 처벌받는 거지 호남 사람이 뭐 처벌을 받습니까? 뭐 그런 식으로 복수혈전이 일어난다면서 공포감을 조성하고 이런 그 정말 과거에나 볼 수 있었던 낡은 선동 선전 행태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정말로 문제가 많은 그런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뭐 방송을 저도 해드렸지만 최근에 그 이재명과 김부선과의 그 스캔들 의혹이 다시 불거졌죠. 왜냐하면 이 김부선 씨가 바로 이재명이 그 2007년도에 자신과 내연관계에 있었던 기간이라고 하는 2007년도에 자기 집에 와가지고 이재명이 유부남이죠. 이재명이 그 당시 유부남이었는데 자기 집에 와가지고 바로 그 조카의 끔찍한 살인 관련해서 자신에게 한 발언을 갖다 최근에 이렇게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 발언은 김부선 씨가 공개한 이 내용은 그 전에 어디서도 언론에 나온 적도 없고 알려진 적이 없던 내용인데 김부선 씨가 최초로 이 문제를 공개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런 걸 봤을 때 이재명과 김부선 간의 그런 관계, 부적절한 관계였다는 것을 보여주는 중요한 정황 증거도 될 수 있어서 이래저래 이재명은 역시 거짓말쟁이다. 그의 말과 행동은 완전히 다르다. 겉과 속이 다른 이중인격의 정치인이다라는 비판이 더 거세질 수밖에 없게 돼 있고, 최근엔 그런 의혹에 대해서 공중파 라디오 방송에 나가서까지 거짓말하는 의혹까지 불거졌죠. 김부선 씨가 얘기하고 있는 것은 자신의 형님 부부로부터 들은 것이다 라고 했지만은 그러한 내용을 김부선 씨가 형님 부부로부터 들은 것이 아니고 이재명으로부터 가장 먼저 들었고 오히려 이재명의 그 형 부부로부터 나중에 확인한 그런 것에 불과하다는 것이 지금 여러 정황상 드러나고 있습니다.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그런 정치인임이 최근 들어서 다시 불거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자신의 텃밭에 가가지고 상대 진영에 대해서 근거도 없이 전두환의 후예라는 등, 정말 근거가 없죠. 전두환의 후예라는 등, 복수 혈전이 일어날 것이라는 등, 보복할 것이라는 등 자신이 그런 식으로 지금까지 언행을 해왔죠. 얼마 전에 민주당 의원들 간담회에서 이재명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자, 자신이 이제 정권을 잡게 되니까 자신의 대선 운동을 위해서 법안을 몇 개 이렇게 지정을 해가지고 수의 힘으로 밀어붙여라. 야당이 반대해도 페이스북, 야당이 반대해도 패스트트랙에 태워서 밀어붙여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한 마인드 자체가 바로 야당에 대한 복수, 보복의 마인드가 깔려 있는 것이다. 궤를 같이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 어제 문화일보가 단독으로 보도했는데 바로 그 이재명이 변론했던 그 이재명 그 조카, 흉악한 끔찍한 살인을 저질렀던 그 조카로부터 엄청난 가족이 살인을 당하고 피해를 당한 그 피해자의 그러니까 자신의 아내와 딸이 살해를 당했는데 그들의 그 부친 남편이 문화일보와 인터뷰한 내용이 실렸습니다. 그 내용은 아니 그 끔찍한 사건에 대해서 데이트 폭력이라고 하면서 얼마 전에 이재명이 했던 그 발언에 대해서 정말 분노하는 그런 그 심정이 담겨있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 이런 내용이 나오니까 이재명이 또다시 페이스북에다 글을 올려갖고 거듭 사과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피해자 부친의 이 증언에 의하면은 지금 한 15년가량이 흘렀는데 한 번도, 한 번도 사과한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선거를 앞두고 이제 와가지고 문제가 될 것 같으니까 페이스북에다가만 직접 찾아가서 무슨 사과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이미 너무 늦었지만 페이스북에다만 떡하니 이런 식의 보여주기식의 사과를 하는 이런 그 가증스러운 행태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이 피해자 아버지 인터뷰 내용을 통해서 또다시 확인됐습니다. 자, 이 사건이 지금 이재명의 그 대장동 게이트라든지 여러 가지 불법, 탈법 이런 문제와 함께 또 그 권순일 변호사로부터 전 대법관 권순일로부터 사실상 그 법조 로비를 한 것이 아니냐 지금 이런 의혹 받고 있는 것과 함께 이 부분 자신의 말과 달리 이런 식으로 끔찍한 살인사건에 대해서 연속적으로 무슨 심신미약이니 이런 주장을 해가면서 여성들이 분노할 수밖에 없는, 일반 국민이라면 누구나 분노할 수밖에 없는 이런 끔찍한 사건에 대해서 변호인으로서 이런 행태를 해온 것이 이제 추가됨으로써 점점 궁지에 몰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가운데 홍준표가 아주 또 재밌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 청년들하고 아주 긴밀하게 소통을 하고 있는데 자신의 사이트에서 어떤 청년이 이재명을 지지해야 됩니까? 아니면 윤석열을 지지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홍준표가 어떻게 보면 의외의 답변을 했습니다. 살인자 집안 출신이 대통령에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방금도 말씀드린 그 조카의 끔찍한 살인, 이것을 변론했던 이재명, 이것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재명을 지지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동안은 홍준표의 입장이라는 것이, 자, 이거죠. 준표 형님, 제가 누구를 뽑아야 합니까? 윤석열입니까? 이재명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무리 그렇다 해도 살인자 집안 출신의 포악한 후보는 대통령에서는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답변을 했습니다. 그동안은 이재명, 윤석열을 둘 다 디스하는 그런 식의 그 행보를 보여왔죠. 그래서 야권 지지층으로부터도 많은 비판을 받아왔는데 최근에 조금 스탠스가 기류가 바뀌는 것인지 그런 생각이 들게끔 하는 이 답변이었는데, 물론 또 한두 시간 뒤에 또 무슨 또 반응이 나올지는 알 수 없지만은, 발언이 나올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 요 내용을 볼 때 이재명이냐 윤석열이냐 물어본 그 자신의 청년 지지자의 답변에 대한 그 답변의 이 글을 볼 때는 결국 이제 이재명을 디스하면서 윤석열 얘기는 뺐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해석을 나올 수도 있는 이런 스탠스의 변화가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최근에 윤석열 선대위가 결국은 이제 홍준표와도 관계가 안 좋은 저 김종인을 이제 떨어냈죠. 떨궈냈고 했기 때문에 뭐 홍준표로서는 윤석열 선대위에 대해서 크게 어떤 뭐 불만을 가질 이유는 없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홍준표 본인도 자신이 뭐 이 보수 정당을 떠날 것이 아니라면 정치를 계속할 거라고 하면은 지금과 같은 그런 스탠스를 가져가면은 미래가 없죠. 본인이 그것을 아마 알 겁니다. 그래서 뭐 그런 것들 저런 것들 계산 하에서 조금씩 입장이 지금 홍준표도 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듭니다. 자, 지금 이제 윤석열 선대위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빨리 그동안 한 20여일을 이 김종인 혹에 시달리는 바람에 시간을 많이 지체했는데 그 기간에 이재명은 뭐 매일같이 공약을 하나씩 내놓고 다 포퓰리즘 공약이고 눈에 띄는 공약은 별로 없습니다. 무서우니까 요새는 포퓰리즘 공약도 별로 내놓지도 못합니다. 뭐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공약들을 뭐 내놓고 있는데 어쨌든 그런 거 상반되는 상황이었는데 그러나 이런 식으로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런 문제점들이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홍준표가 뭐 크게 어떤 뭐 지지도가 대폭 상승한다든지 하기는 저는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대장동 게이트, 최근에 불거진 이 조카의 끔찍한 살인에 대해서 최근에 그의 언행과는 다른 말도 안 되는 행동을 보였던 것, 또 권순일 대법관 로비 문제 등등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무엇보다도 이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심판 여론이 아주 거센 상황이기 때문에 뭐 다소 늦게 출발하긴 했지만 크게 우려할 부분은 없고 뭐 지금부터 윤석열 선대위가 다시 신발끈을 조여매고 나간다고 한다면 정권 교체, 정권 심판에 대해서는 큰 지장이 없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뭐 홍준표도 기류가 좀 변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야권이 원팀으로 서서히 다져져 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좀 전망을 하게 됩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